네, 라이언입니다. 오늘 제가 좋아하던 형님하고 가족들하고 밥 먹는데 지금 중화루가 오늘 크리스마스인데 열었더라고요. 시티 중화루입니다. 그래서 지금 delivery를 하러 왔습니다. 그냥 말 그대로 픽업하러 온 거죠. Takeaway 해가려고. 근데 <clears throat> 우선 city가 상당히 조용합니다. 상당히 조용하고 지금 여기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만들고 있어서 기다리고 형 집에 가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집에 와서 아이들 다 재우고 <laughs> 집이 계속 비워두니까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오자마자 집이 너무 더워갖고 지금 에어컨을 틀어놨습니다. 와, 진짜 너무 덥습니다. 저도 지금 나시에 있는데도 너무 더워서 지금 시간이 10시 20분 정도 됐네요. 오늘 아이들이랑 아침에는 일어났는데 어제 저녁에 아이들이 너무 늦게 자가지고 잠을 제대로 못 잤어요. 잠을 제대로 못 자서 중간에 일어났다가 아이들을 좀 더 재우고 오후에 지금 제 친형 같은 형 집에 가서 맛있게 먹고 그리고 얘기도 많이 하고 정말 좋은 시간을 가진 것 같아요. Lockdown 때문에 가족들끼리 만나지 못하고 제가 형은 중간중간에 따로 몇 번 만났는데 가족들을 만나기가 사실 되게 어려웠어요. Lockdown이고 <coughs> 레벨 3고 그래가지고 뭐 만날 수 있는 환경이 될 수가 없었어요. 근데 지금 이제 다 어느 정도 완화가 돼서 지금 만나서 모처럼 만나서 그동안에 있었던 일들 얘기하면서 정말 좋은 시간을 보낸 것 같습니다. 이제 저도 사실은 좀 많이 피곤해서 저도 일찍 마무리를 하고 이제 잠을 자려고 합니다. 크리스마스, 사실은 이 크리스마스가 저한테는 한국에서는 지금 눈이 많이 와갖고 화이트 크리스마스다. 지금 제 친구가 지금 강원도 쪽에 있는데도 완전 폭설이더라고요. 폭설. 진짜 이건 재앙 수준이 정도로 너무 많이 눈이 와갖고 좀 걱정이 되기는 합니다. 저희 지금 부모님도 이제 공주에 사시는데 지금 많이 춥고 눈이 많이 와갖고 사실 걱정이 좀 많이 되기는 합니다. 근데 이 나라에 와서 크리스마스를 벌써 맞이하는 게 7년째 이제 맞이를 하는 거거든요. 한 해가 갈수록 뭐 사실은 그동안 막 힘들고 그래서 크리스마스를 제대로 보낸 적이 거의 없었어요. 근데 지금 한국으로 돌아간 제 친구네 가족이랑 크리스마스 때 바닷가에서 같이 보냈던 것도 기억이 많이 나고, 그리고 항상 이맘때쯤이면은 항상 다나 생일이어서 처남이 올라와서 처남이랑 같이 있다가 그런 적도 있었고요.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에는 그 제 형이랑 같이 이제 가족들이랑 이렇게 보내게 되는데, 올 한 해 여러분들도 이제 오늘 크리스마스니까 아이들도 크리스마스 이제 선물 받고 되게 행복해 하더라고요. 다나는 책 받고, 둘째 현아는 인형을 받고, 막내는 자동차를 받았어요. 아이들이 행복한 모습 보면서 저는 나름 되게 뿌듯함을 많이 느낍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실 수도 있고 안 보실 수도 있는 제가 아시는 분들도 다 일일이 제가 연락을 다 못 드렸는데, 연락 드린 분들도 있고 못 드린 분들도 있는데, 이 영상을 빌어서 진짜 메리 크리스마스 하시고 가족분들, 친구분들, 연인분들과 함께 좋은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시고요. 저도 오늘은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봐주시는 구독자분들, 그리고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크리스마스 인사를 또 드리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하시고 행복한 그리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항상 늘 저도 같은 패턴으로 똑같이 살아가는 이 나날 속에서 유일하게 이렇게 휴식을 얻어갖고 살아가고 있지만, 그래도 항상 변함없고 성실하고 그 자리에서 묵묵히 할 수 있는 그런 라이온이 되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이제 곧 다가오는 2022년을 위해서 한 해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도록 저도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라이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